겨울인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새해 첫 번째 승무패가 또 2월 됐습니다. 자, 야심한 새벽 시간에 방송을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 조곤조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꾸 2월 되는 게 좋은 일은 아닌데 참 환장하겠습니다. 이 베팅 금액 상향 조정 없이 16,000원에서 24,000원 좀 소액 복식으로 초기 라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2회차 승무패는 세리에 8경기 하고요. 잉글랜드 FA컵 6경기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세리에는 연속되는 라운드를 베팅하시니까 지난 라운드의 경기들을 24시간 정도만 시청하시면서 복귀해 보시고 주중에 코파 이탈리아 경기를 치른 팀들의 선발 라인업의 경기력을 주도 면밀하게 관찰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잉글랜드 FA컵 같은 경우는 유래까지는 숙지할 필요가 없겠지만 FA컵이 그 대상 경기 팀들에게 주는 의미나 아니면 무승부가 나오면 뭐 연장전을 치르는지 아니면 재경기를 하는지 뭐 연장 없이 PK를 치르는지 뭐 요 정도는 아셔야 베팅 구간 설정에 유리하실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리그와는 다른 관중 수입의 분배 방식이나 승리 수당이 어떤 식으로 책정되는지, 하부 리그죠. 특히 그 2부 리그인 그 챔피언십 팀들에게 할애되는 엄청난 동기부여에 관한 그림 같은 부분은 이해하시고 베팅하시는 게 행여 그 독식으로 1등 적중금을 시식하는 걸 선호하시는 유저님들께는 아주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 FA컵에서 두 번이 <laughs> 아니고 죄송합니다. 2번 대상 경기 팀인 그 본머스는 지난 시즌에 당시 그 챔피언십 팀이었던 번리에게 홈에서 2대4로 개발렸었고, 3번 대상 경기 팀들인 스토크시티와 브라이턴도 똑같은 매치업으로 만나서 3대3이라는 동일한 유효 슈팅을 기록지에 남기면서 브라이튼이 1대0 그 똥줄승을 거두고 돌아갔던 FA컵이었다는 걸 간과하셔서는 안 될 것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브라이튼의 작년 FA컵 맞대결의 배당은 지금보다 더 낮았다는 점 또한 상기해 볼 필요가 있고요. 리버풀로 떠난 알리스터와 첼시로 떠난 카세이도와 또 발목 부상으로 지금 아웃되어 있는 그 미토마도 선발 라인업으로 뛰었던 경기의 결과였던 만큼 FA컵이 하브리그 선수들에게 주는 의미는 상상 초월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겨울 인생의 그 축구 이야기 채널에서는 세리에 대상 8경기를 첫날 치러질 3경기 그리고 이튿날 치러질 5경기로 나누어서 1, 2부로 1부와 2부로 편성하여서 오늘과 내일 방송될 예정입니다. 자, 1부는 지금 방송하고 있죠. 자, 플래티넘 멤버십 채널에서는 어제에 이어서 라리가 시즌 전 경기를 대상으로 하는 분석 방송 2부가 오후 시간에 편성되어 있고요. 챔피언십 팀들이 포함되는 FA컵 대상 경기들의 분석 영상은 내일 오전에 멤버십 채널로 방송될 예정입니다. 자, 회원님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고요. 분석 영상 업로드 시간은 1시간 전에 그 전용 채널 마지막 방송의 댓글란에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라리가 관련해서는 라리가 2 그리고 뭐 세군다 디비전 뭐 더 아래 또 리그도 있죠. 하여튼 포함해서 2,000명, 3,000명 되려나요? 하여튼 그 모든 라인업들의 그 궁금하신 근황이나 아니면 뭐 100여 명의 그 소속 감독님들의 A 전술들이 궁금하신 회원님들 또한 마지막 방송 댓글란에 궁금증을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성실하고 속 시원한 답변을 쏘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2월 판때기의 첫 번째 경기 프로시노네와 그 AC 몬차의 치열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1번 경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프로시노네는 전체적인 경기력보다 홈그라운드에서 좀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AC 몬차는 홈이나 원정이나 한결같은 전체적으로 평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이 경기를 객관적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지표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시즌 9번의 홈경기에서 절반 이상인 5승을 챙기고 있는 프로시노네는 나폴리와 유벤투스에게만 패했고 피오렌티나와 토리노와 무승부를 거두었다는 결과만 놓고 보더라도 특출난 자원의 부재가 예상되지 않고는 홈에서 치르는 몬차와의 경기에서 꽤 준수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리라 예상을 해봅니다. 직전 마지막 홈경기였던 리그 2위죠. 유벤투스에게도 앞선 점유율을 가져간 바 있고 동등한 유효 슈팅을 기록할 만큼 집중력도 보여준 프로시노네입니다. 81분에 블라호비치에게 통한의 결승골을 맞았지만 이런 경기를 두고 젖잘사라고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하죠. 자, 하지만 AC 몬차도 9번의 원정 경기에서 절반이 안 되는 4번의 패배만 기록했고요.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1위 인터밀란, 그리고 3위 AC 밀란, 6위 아틀란타, 7위 AS 로마, 자, 즉 상위권의 네임드 팀들에게만 패했다는 것은 올 시즌의 몬차로만 놓고 본다면 심상치 않은 리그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고 사료가 됩니다. 자, 프로시노네의 서울레와 마치텔리도 건재하고 몬차의 콜파니와 콜롬보의 득점포가 주춤하긴 하지만 미들라인을 조율하면서 패하지 않는 몬차를 만들어내는 가글리아디니의 그 기복 없는 안정감은 이 매치업을 팽팽한 접전으로 가늠하게 합니다. 자, 부상자들이 양팀에게 가져다줄 불안감은 없다고 보여지고요. 무승부의 결과물이 가장 합리적으로 여겨지기는 하나, 자, 가리타노와 바레네체아가 묵묵히 소임을 다하고 있는 프로시노네의 중원에서 부상에서 돌아온 레이니어가 팽팽한 무승부의 긴장감을 깨는 승리의 축포를 만들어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자, 하지만 그 지난 라치오전에서 가리타노부터 몬테리시, 로마놀리까지 그 오른쪽 구멍이 자카니와 카스테야노스에게 완전히 능욕당했죠. 카스테야노스가 말씀드렸듯이 지난 경기에서 그 임모빌레의 존재감을 완전히 잊게 해주면서 man of the match에 아마 선정이 됐을 겁니다. 하여튼 자카니와 카스테야노스에게 능욕당했던 부분을 상기해보면 최근에 그 모타, 카보니, 마리치에게 팀 득점을 위탁하고 있는 몬차의 콜롬보와 콜파니가 두 달여 만에 골맛을 볼 수도 있는 날이 될 수 있을 가능성 또한 간과할 수도 없어 보입니다. 자, 이게 짧게 말씀을 드리면 프로시노네가 현재는 아주 그 퀄리티 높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난 경기에서 오른쪽 라인의 미들라인부터 3선까지 그러니까 미들 라이너 같으면 뭐 오른쪽에는 가리타노겠죠. 그리고 삼선 같으면 몬테리시, 로마놀리 이런 이 오른쪽 구멍에서 좀 펑펑 뚫렸습니다. 물론 자카니와 카스테노스의 그 능력이 좀 탁월했긴 했지만 어찌했든 간에 결과는 프로시노네의 오른쪽에서 지난 경기에서 탈탈 털렸기 때문에 몬차의 그 콜롬보와 콜파니가 지금 상당히 그 득점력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지만 이럴 때 그들의 그 다시 올라오는 그 득점포가 가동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승무패 어느 구간에 걸려먹어도 이상할 것 하나 없는 매치업이지만 꼭 한쪽으로 기울여 보라고 겨울 인생을 떠밀어 주신다면, 자, 직전 세 경기에 그 직전 세 경기라고 한정을 해서 뭐 AC 몬차의 무득점의 원인이 AC 밀란, 피오렌티나, 나폴리라고 변명을 할 수 있는 AC 몬차보다 코파 이탈리아를 포함해서 몬차와 똑같은 직전 3경기에서 나폴리, 유벤투스, 라치오에게 6골을 쏟아부었던 프로시노네에게 참 잘했어요 도장을 찍어주고 싶은 겨울 인생입니다. 전체적으로 팽팽한 흐름이 예상되지만은 그래도 홈 경기라는 그 애드밴티지를 제외하고서라도 현재 두 팀의 그 득점의 분포도 그리고 그 포워드들의 그 경기력 모든 부분에서 프로시노네가 조금은 몬차에게 앞서가는 그런 분위기만큼은 사실입니다. 승무의 배팅 구간을 내려놓고 다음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리아리가 레체를 방문하는 5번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지난 주말 라운드의 경기력만으로 본다면 칼리아리는 대실망입니다. 자, 한 줄 평으로 가자면 무승부를 염두에 둔 경기, 그러니까 PK 실축도 하는 겁니다. 승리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한 팀이 가장 잘하는 것이 PK 성공 확률입니다. 자, 아무리 뒤집어봐도 더블 스쿼드가 불가능한 칼리아리가 아니죠. 그 칼리아리의 라니에리 감독이 코파 이탈리아를 욕심내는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자, 결국엔 님도 못 보고 독수 공방하는 꼬라지와 하나도 비껴가지 않는 라니에리 감독의 자가당착이었습니다. 자, 반면에 레체는 아틀란타와 원정 경기라는 지극한 핸디캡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아틀란타보다 더 많은 빅찬스를 만들어냈고 결정력 부족이 아쉬웠지만 젖잘사였던 주말이었다고 생각해보는 겨울인생입니다. 리그 순위가 겨울인생의 이야기를 대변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레체와 칼라리의 리그 순위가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지만은 그 득실 마진이나 아니면 또 경기를 지켜보면서 하나하나씩 느끼는 부분에서는 레체와 칼리아리의 그 어떤 그 뭐라고 합니까? 레벨이라고 합니까? 상당히 많은 차이를 느끼게 해주는 그런 부분도 보여집니다. 아무튼 그 황새에 따라가고 싶었던 뱁새 칼리아리의 원정 빵승은 여전히 칼리아리의 팀 칼라로 당분간은 유지될 것 같고요. 폰크라치치가 복귀한 레체의 3승은 더욱 견고해진 주말로 예상을 해봅니다. 칼리아리의 라니에리 감독이 삼프도리아 때 지휘봉을 넘겨주었던 다베로사 감독에게 청출어람을 뼛속 깊이 배우게 될 매치업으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라니에리 감독이 삼프도리아 지휘봉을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감독이 다베로사 감독이었고요.
다베로사 감독도 그렇게 오랜 시간은 아마 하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반년, 반 시즌 정도? 막 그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지금 기록을 뒤져볼 <laughs> 시간이 없고요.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것은 칼리아리의 라니에리 감독이 그 라니에리 영감님이라고 나쁜 표현은 아니죠. 그 영감님께서 삼프도리아 때 지휘봉을 넘겨주었던, 그러니까 본이든 본이가 아니든 그 다음 감독이 다베로사 감독이었고요. 지금은 운명처럼 이렇게 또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레체와 칼리아리의 5번 경기는 레체의 단통 승리로 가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그 아틀란타와의 지난 원정 경기에서 경기 내용 면에서 그 빅찬스, 그러니까 큰 기회를 만들어내는 부분에서 상당히 좀 유연한 움직임이었다고 봐지죠. 빅찬스도 상대가 태클을 걸어서 잡아들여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그 세트피스 빅찬스가 있고요. 미들라인에서부터 진격해서 올라가서 스스로가 만들어지는 빅찬스도 있죠. 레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팀에서, 레체라는 팀에서 스스로 만들어진 빅찬스를 물론 아틀란타도 뭐 골대 맞는 슛도 있고 그랬죠. 아무튼 결과지에는 3대3이라는 그 똑같은 유효 슈팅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경기를 지켜보면서 느끼는 부분은 레체가 원정에서 아탈란타를 맞붙는 그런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좀 진취적인 기상을 느끼게 해줬던 그런 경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5번 경기는 물론 또 칼리아리가 또 제가 가면 또 <laughs> 미친 경기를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경기를 본 눈으로 평가한다면 레체의 단통 승리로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7번 경기로 옮겨보겠습니다. 첫날에 치러질 세리에 마지막 경기고요. 사수올로가 피오렌티나를 초대를 했습니다. 사수올로는 수미의 창고장 볼로카와 우루과이 국대 삼선 비나의 부재가 가져다준 수비력의 기울기를 극복하지 못했던 지난 주말 그 밀란과의 당연한 패배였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세컨 서드에서 불필요한 드리블 실패는 정말 사수올로의 현 주소이자 거듭되는 패배의 시발점입니다. 물론 그 중원에서 드리블을 할 수도 있죠. 근데 작전에 의해서, 전술에 의해서, 아니면 피로에 의해서 드리블을 하다가 상대에게 뺏기거나 스스로가 뭐 실패를 한다는 게 아니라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불필요한 드리블을 가지고 가다가 실패를 하면서 전세를 넘겨준다는 것은 사수올로가 현재의 그 폼이라고 하죠. 상당히 좀 처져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잠시 후에 아틀란타와 코파 이탈리아도 절대 포기 못할 사수올로의 치기 어린 디오니시 감독이라고 단언하고 싶은 겨울인생이고요.
패할 것 같은 경기를 비기고 무승부를 거둘 것 같은 경기를 이겨버리는 그 텐션 터지는 경기에서 한층 더 집중력을 발휘하는 피오렌티나에게 잠시 후에 그 아탈란타 원정에서 좀 못 빠지게 뛰고 주말 피오렌티나를 잡아들이기에는 사수올로 벤치가 피오렌티나 이탈리아노 감독의 코요테 그리고 라니에리, 밀렌코비치가 에워싸고 있는 포백 라인을 뚫기란 아주 아주 버거워 보입니다. 토리노전에서 빠른 복귀를 한 보나벤추라가 체력적으로 핸디캡에 빠질 그 사수올로의 골문을 무시로 두드리면서 그 아틀란타와 밀란 시절의 그 간지나는 클래스를 회상할 수 있는 기회라고 여겨집니다. 사수올로의 단통 패배 구간을 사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2월판 승무패 2회차 겨울인생의 축구 이야기 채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승무패 이튿날 경기에 편성된 세리에 5경기의 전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겨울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 nice cold man. All I've ever needed was a nice cold man.